안녕하세요. 포스코DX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주주분들, 지금 포스코디엑스가 하루 종일 음봉이었다가 지금 장 막판에 아래 꼬리를 아주 이쁘게 달아주면서 어, 마무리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포스코디엑스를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가격이 정말 상승하기 전에 최대한 물량을 싸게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는 최대한 물량을 비싸게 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우리 주주분들이 확실하게 잡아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좀 큰 그림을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제가 지금 포스코디엑스를 좋다 좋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 정말 단순해요. 자, 이천이십오 년에 포스코디엑스를 보시면은 자, 이월과 삼월 있죠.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진 흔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 거래량이 터진 구간이 일 차적으로 물량을 매집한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량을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국 뒤에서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즉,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주봉상 가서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앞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월과 삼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진 흔적이 있네요. 그죠? 그리고 빠져나간 것 같아요. 우리 주주분들이 보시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앞쪽 구간 있죠. 포스코디엑스가 이천이십삼 년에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던 것도 똑같아요. 거래량이 이십 년도와 이십일 년도에 들어오면서 대량의 물량이 매집이 됐었던 거고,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거래량이 터졌었던 거예요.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보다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어때요? 단순합니까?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 지금 포스코디엑스는 분명히 주가가 밑바닥에서부터 움직이고 있다라는 건 추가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주분들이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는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정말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꼭 댓글에다가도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전체적인 흐름은 어때요, 주주분들? 자, 일봉상의 흐름은 저점과 저점이 올라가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파악하는 이유는 뭐냐면, 만약에 추세가 꺾이는 과정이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모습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는 우리가 계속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추세가 올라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떻다고요? 저점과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져 간다고요. 그러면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떨어졌을 때 계속해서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해두, 해 놓으셔야지만 나중에 이 수익이 복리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주주분들 항상 주식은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합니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 구간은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안 들어오니까 어때요? 가격이 움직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 어디겠어요? 바로 매물대 구간입니다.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항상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거고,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을 해 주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물량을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육십 분 봉상으로 가가지고 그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주주분들 아무 곳에서나 잡는 거 아니에요. 두 가지 조건입니다. 거래량이 터진 매물대의 흔적을 찾아라. 그리고 추세가 이런 식으로 상방을 만들고 있는지 하방을 만들고 있는 곳에선 잡으면 안 됩니다. 아, 이해되셨어요? 추세를 돌려야 된다고요. 그래야지만 거래량이 급감하는 장소를 우리가 찾았을 때 바로바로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급감하는 장소는 항상 만들어지는 거 보이십니까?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를 하셔야지만 싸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을까요? 이게 핵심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화살표로 만들어 놨었죠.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뜰 때마다 어떻게 돼요? 바로바로 상승의 흐름으로 전환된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뜨는 만큼 가격이 올라갔을 때도 우리는 매도를 비싸게 할 거예요. 그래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바로바로 매도합시다 라는 거를 알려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포스코DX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어떻게 알려드리냐. 자, 노란색 화살표 떴을 때는요, 이렇게 얼마에 매수 이만 육천사백 원에서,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는 얼마에서 매도하라는 것까지 다 나옵니다. 그래서 또 한 번의 노란색 화살표가 만들어졌을 때는 상승 파동으로 바로 전환을 시킬 수 있는 자리다라는 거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포스코디엑스가 도대체 얼마까지 갈 수 있냐, 대략적인 목표가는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최근에 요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포스코DX 최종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포스코DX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최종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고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앞에서도 똑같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매물이 만들어졌죠. 매물의 벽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터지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연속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것만 우리 주주분들이 놓치지 않으시면 돼요. 현재 가격대 위에 참고로 더 이상의 어떤 매물이 없습니다. 그나마 두꺼운 매물이 지금 요 육만 원 구간에 있죠. 생각보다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매집으로 들어왔었던 물량들도 전혀 빠져나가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하고 그리고 구독자분들하고 최대한 물량을 우리가 싸게 잡아놓고, 언제 거래량이 지금처럼 감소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때는 그래야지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우리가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셔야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제대로 따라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